아참! 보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안녕. 플레이앤조이 함께 즐겨요. Let's go! 놀아봐요 플레이앤조이.
플레이앤조이 친구들 안녕! 조이의 동화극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 오늘 조이가 들려줄 이야기는 성냥팔이 소녀 이야기예요. 자, 그럼 조이 동화극장 시작해볼까요? 쪼이쪼이 얍! 옛날 옛날 눈이 내리던 어느 겨울날 새해를 준비하는 많은 사람들 사이에 성냥팔이 소녀 제니가 있었어.
성냥 팔아요. 성냥 좀 사세요. 성냥 사세요. 성냥 좀 사세요.
아이, 이 더러운 거지가 어딜 감히 썩 꺼지지 못해?
이 성냥 좀 하나 사주세요. 불도 잘 붙고 아주 튼튼한 성냥이에요.
얘야, 미안하지만 우리 집엔 그것보다 좋은 게 훨씬 많단다. 그러니까 좀 비켜주렴!
이 성냥들을 다 팔아야 뭐라도 사 먹을 수 있을 텐데. 성냥 사세요. 성냥 사세요.
날씨는 더더욱 추워지고 사람들은 아무도 성냥팔이 소녀에게 관심을 주지 않았어.
성냥 좀 사세요. 성냥 안 사세요. 아, 추워. 오늘 밤 안에 이걸 다 팔 수 있을까? 성냥 사세요. 성냥 사... 아! 아, 아파.
어? 이게 뭐야? 형! 형, 일로 와봐! 여기 웬 거지가 있어! 어? 어? 이거 뭐야? 헉? 배 모양 장난감이다!
아니야, 그거 내 신발이야. 이리 줘.
형, 여기, 여기, 여기.
야, 그만해. 얘들아, 그만하고 돌려줘.
안 줄 건데. 잡아봐라!
돌려줘. 그거 내 하나밖에 없는 신발이란 말이야.
잡아봐라, 어림도 없지. 야, 뛰어!
얘들아, 얘들아. 발 시려. 아직 이 성냥들을 다 팔아야 되는데 어떡하지?
짓궂은 아이들에게 신발마저 빼앗겨버렸지만 제니는 성냥 파는 것을 멈출 수 없었어.
성냥 사세요. 성냥 사세요. 성냥 사세요.
엄마! 여기 성냥을 팔고 있어요. 아주머니, 이거 성냥 좀 하나 사주세요. 어머, 얘야. 저런 더러운 거지들은 병균과 세균들이 아주 득실득실하단다. 가까이 가지 말고 이리 오렴. 어? 아니에요. 저 더럽지 않아요.
길가의 사람들은 성냥팔이 소녀를 무심하게 지나쳐갔고 손발은 점점 더 꽁꽁 얼어갔어.
성냥 사세요.
제니는 성냥을 하나 꺼내들어 불을 붙였지. 그 순간 제니의 눈앞에 따뜻한 벽난로가 보였어.
벽난로잖아.
성냥팔이 소녀는 벽난로에 차가운 손을 녹였지.
아, 따뜻하다. 이제 손을 움직여도 아프지가 않아.
하지만 제니가 들고 있던 성냥은 금방 꺼져버렸고 눈앞에 나타난 벽난로도 사라졌지.
안 돼.
얘들아, 맛있게 먹으렴.
잘 먹겠습니다. <laughs> 신난다. 우와, 맛있겠다.
성냥팔이 소녀는 잠시 고민하더니 다시 성냥에 불을 붙였어. 그러자 이번엔 맛있는 음식들이 잔뜩 나타났지.
우와, 내가 다 좋아하는 음식들이야.
제니가 음식을 먹으려는 순간 성냥이 꺼지면서 그 많던 음식들도 사라졌어. 성냥팔이 소녀는 모든 것이 환상이었다는 걸 알곤 매우 슬퍼했어.
너무 춥고 배고파. 엄마, 엄마는 왜 절 버리고 가신 거예요? 전 이렇게 힘든데. <laughs>
제니는 마지막 하나 남은 성냥을 마저 켰어. 그러자 환한 빛이 번쩍하더니 제니의 엄마가 나타났어. 보고 싶었단다, 우리 아가.
엄마, 엄마는 사라지지 않네요. 다른 것들은 제가 손만 내밀면 사라졌는데 엄마는 사라지지 않아요. <laughs> 엄마.
그만 울거라, 우리 애야.
엄마, 여긴 너무 춥고 배고파요. 저도 엄마랑 함께 가면 안 돼요?
우리 애가 많이 힘들었구나. 그래, 엄마랑 같이 가자꾸나.
네, 엄마.
다음날 싸늘해진 성냥팔이 소녀를 발견하곤 사람들은 매우 안타까워했어. 하지만 제니는 따뜻하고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천국에서 엄마와 함께 행복하게 살았대. 친구들, 오늘 조이가 들려준 성냥팔이 소녀 이야기 재밌게 보셨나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보고 싶은 동화가 있다면은 여기 밑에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아참! 그리고 플레이앤조이 채널로 들어가면 더욱더 재밌고 신나는 영상이 많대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플레이앤조이 채널로 들어가서 좋아요 버튼 꾹! 구독하기 버튼 꾹! 딸랑딸랑 알림 버튼 누르는 것도 잊으면 안 돼요. 그럼 저희는 다음번에 더욱더 재밌고 신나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